사진 제공 서울 강남구청 한국경제뉴스 이현주 기자. 기분 좋은 변화, 품격 있는 강남을 비전으로 제시한 서울 강남구 구청장 정순균 가 오는 십팔일에서 삼월 이십팔일 청년창업지원센터에 입주할 제구 기 청년창업가 칠십여 명을 모집한다. 아이티 및 기술, 디자인, 지식 서비스, 미디어 및 문화 콘텐츠 개발 등 분야에서 우수한 기술을 보유한 관내 이십에서 삼십구 세 청년 창업가로 공고일 기준 삼 년 미만의 창업자 일에서 다섯 명 구성팀은 누구나 지원할 수 있다. 구는 일 차 서류심사와 이 차 발표심사, 피피티를 거쳐 심사위원 평가점수 고득점 순으로 최종 합격자를 뽑는다. 선정된 팀은 오월부터 일 년간 창업 활동을 위한 사무공간은 물론 창업교육, 일 대일 전문가 컨설팅, 멘토링, 마케팅 홍보 및 국내외 전시회 참가 등을 지원받게 된다. 또 일 년 후에는 창업 성과가 우수한 기업을 선발해 추가로 일 년을 연장 지원할 예정이다. 구는 지난 이천십 년 청년창업지원센터를 설립한 이래 백육십육 개 청년 창업기업을 졸업시켰고 이십육일에는 구청 본관 로비에서 제팔 기 졸업기념 제품 전시회를 연다. 이번에 졸업하는 스물세 개 기업은 개발 완료 이십삼 건, 지식재산권 사십이 건, 고용창출 백십사 명, 매출액 십칠억 원의 성과를 냈다. 이정환 일자리 정책과장은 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은 스타트업 육성 등 창업을 적극 지원해 미래형 매력 도시 강남 조성에 앞장서겠다고 밝혔다.